네, 안녕하세요. 네, 김원 교수입니다. 정보보호 일반에 관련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최종 이번 학기의 우리 학습 목표가 이제 ISMS를 배우는 거잖아요. 이 ISMS를 배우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정보보호 개념부터 이제 알아야 되겠죠. 정보보호가 개념이 뭐가 있는지, 정보보호 관리를 하기 위한 기본이 뭐가 있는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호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이제 보면은 이해할 수 있고 또 설명할 수 있고요. 정보보호 관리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정보보호의 특성, 우선 이제 정보가 뭐냐, 뭐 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지만 한번 이제 학문적으로 어떻게 이 정보라는 거를 정의를 내렸는지 한번 살펴보죠. 정보의 이제 법률적인 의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정 목적을 위해서 전자적 방식으로 처리돼서 부호, 문자, 음성, 음향, 영상 등으로 표현된 모든 종류의 자료 또는 지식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사전적 의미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 정보라는 인포메이션이라는 거를 보호를 하는데 이거에 대한 정의는 어떻게 되냐? 일반적 정의하고 이제 법률적 정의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키워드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방금 전 시간에 제가 얘기했지만 자산을 보호한다고 제가 항상 얘기했어요. 자산. 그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정보 자산을 여기서 말하는 이 인포메이션에서 어떤 우리가 물리적인 자산 이외에 물리적인 자산은 포함되는 게 아니지 않느냐라고 이제 판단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그냥 전체 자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면 이제 하드웨어, 예? PC, 노트북 PC, 뭐 서버 이런 하드웨어도 다 이제 포함이 된다. 뒤에 이제 그런 이 자산에 들어가는 게 뭐가 있는지를 이제 분리를 체계를 보면은 이제 자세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어쨌거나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정보보호의 그 일반적인 정의는 이 에셋이라는 자산을 여러 가지의 위협으로부터, threat이죠. 위협으로부터 보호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빠진 그 terminology가 있는데 바로 이제 vulnerability예요. 취약점이죠. 이 위협이 가하더라도 어떤, 예를 들면 이 서버가 있어요. 하드웨어 이 서버가 있는데 얘는 어떠한 위협, 뭐 해킹, 디도스 공격이라든지 뭐 sniffer라든지 뭐 TCP, 다양한 이제 공격, 뭐 바이러스가 뭐 날라온다든지 여러 가지 공격을 하더라도 여기에 뭐가 없으면 취약점이 하나도 없어요. 아주, 아주 완전 완전 뭐 무결해요. 방어 체계가 뭐 확실해요. 그럼 이 위협이 있더라도 이 서버는 안정적인 가용성이죠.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취약점이 없애는 게 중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빠졌다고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 자산에서 포함되어 있는 취약점을 이용을 해서 이 threat이 가해졌을 때 그거로부터 보호하는 게 바로 정보보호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업의 중요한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는요, 이 CIA로 배우죠. 뒤에 뭐 나오겠지만 Confidentiality, Integrity, Availability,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을 만족할 수 있도록 기술적인 테크니컬, 그 다음에 관리적인 거, 피지컬한 보호 조치를 강구하는 게 바로 정보보호다. 이 요거에서 나오는 이 terminology, 자산, threat, 그 다음에 보호, 기술적, 관리적, 물리적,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뭐죠? 취약점, vulnerability. 이 키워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법률적 정의를 보시면은요, 다 그런 얘기예요. 정보보호란 뭐 관리적, 기술적 수단을 말하는 거다. 정보보호 산업진흥에 관련한 법률 제2조에 보면은 정보보호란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런 얘기들이다. 일반적 정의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정보보호 대상을 좀 상세히 이제 볼게요. 정보보호의 대상이 뭐라고 그랬죠? 자산이라고 그랬죠? 제가 자산이라고 그랬어요. 자산. 여기서 말하는 이 정보가 인포메이션이 자산이 되는 겁니다. <coughs> 자, 그래서 이제 정보 시스템에서 보호해야 될 그 대상이라는 게 바로 이 자산인데, 이 자산에 대한 그 분리를 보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데이터, 인적 요소, 문서, 네트워크 등이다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산은 물리적 자산과 인적 자산, 무형 자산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물리적 자산, 인적 자산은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이고요. 무형 자산까지 다 바로 회사 큰 어떤 범주에서는 회사의 이미지 평판, 직원들의 사기까지도 포함이 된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떤 자산을 보호한다 그러면은 이 물리적 인적 자산 요거를 의미하겠죠. 이걸 잘 보호가 되면은 이 무형 자산은 더불어서 이제 보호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떤 그 기업이 예를 들면은 뭐 디도스 공격이 뭐 당해서 뭐 서비스 웹서버가 이 따따따 웹서버가 예를 들면 2시간 마비가 됐어요. 그럼 이제 가용성을 보장을 못한 거죠. 그죠? 이 최대 이 가용성이라는 게 항상 이용자가 원할 경우에 이 웹서버를 접근을 해서 어떤 정보를 얻어야 되는 게 이제 가용성이잖아요. 근데 최대 맥시멈 장애가 날 수 있는 게 만약에 이제 2시간이다. 이 가용성에 관련해서요. 이게 이제 넘어버리고 예를 들면 3시간까지 만약에 이제 장애가 났다 그러면은 못 지킨 거죠. 그 가용성을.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회사의 이미지라든지 평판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뭐 주식, 뭐 이게 이제 뭐 주식 상장이 되어 있다 그러면 주식에도 그 가격에도 영향을 이제 미칠 거예요. 더불어서 직원의 사기도 떨어지겠죠. 자, 그러면 이거는 물리적 자산이나 인적 자산을 잘 보호를 하면은 이 무형 자산은 더불어서 이제 커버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보보호의 대상은, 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뭐 상식적으로 아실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하지만 이 정보보호 대상이 이렇게 분류가 된다라는 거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ISMS를 갈 때 또는 이제 특히 이제 위험관리 쪽으로 가면은 이 자산에 대한 분류를 해요. 분류를 해요. 또는 이제 그룹핑을 하게 됩니다. 이 자산에 대해서 예를 들면은 서버군, 뭐 PC군, 그다음에 네트워크군, 그다음에 보안 솔루션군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보호 에셋, 이 자산에 대해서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가 되는구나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어요. 자, 다시 보면은 정보, 데이터, 뭐 DB 같은 거죠. 예를 들면 그 다음에 문서, 종이 기타 출력물로 보관되는 서버군이 되겠죠. 뭐 예를 들면 윈도우 뭐 2012 또는 리눅스 뭐 서버, 뭐 DB 서버, 오라클 DB 서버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네트워크, 라우터, 네트워크 장비가 되겠죠. 네트워크 장비, 그러니까 뭐 스위치, backbone 스위치, 그 다음에 뭐 라우터, 허브, 그 다음에 뭐 허브, 뭐 이런 것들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뭐 layer 2, layer 3, layer 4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보안 시스템에서 보안 솔루션이죠. 보안 솔루션, IDS, 방화벽, IPS 또는 뭐 LDP, DLP, 갑자기 LDP가 왜 나오죠? DLP, 그 다음에 뭐 UTM, 뭐 이러한 장비들이 이제 보안 시스템으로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말 장비, 물리적 시설, 예를 들면 뭐 항온항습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뭐 UPS라든지, 그 다음에 전산실 통제, 물리적 통제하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물리적, 그 다음에 뭐 CCTV, 예, 이런 것들이 바로 물리적 시설이 이제 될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제 분류할 수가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직접 공격하고 이제 요거는 뭐 살짝 이제 뭐 팁으로 알려드리는 건데, 그 컴퓨터에 대한 직접적인 위험이 있고, 간접적 공격은 공격받은 시스템이 또 공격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디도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뭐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도 어떤 그 컴퓨터가 이제 바이러스 침입이 돼서 들어오면은 이게 이제 전파돼 갖고 다른 또 공격 영향을 또 줄 수가 있잖아요. 또 웜은 본인이 이제 직접 이동을 하니까 바이러스가 이제 숙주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전파가 되는 그런 직접 공격과 이제 간접 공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정보보호의 기본 목표, 이 중요한 얘기죠. 뭐 한번 강의 들으신 분들은 또 중복이 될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침해 사고로부터 자산을 보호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계속 뭐 반복이 되는 거죠. 자, 정보보호의 이제 3대 요소, 3대 원칙이 있는데 바로 confidentiality, 그 다음에 integrity, availability가 됩니다. 요 세 가지는 OECD 정보보호 가이드라인에서 이제 나온 거고요. 추가적으로 6대 원칙이 있어요. 책임 추정성, accountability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로그 파일, 어떤 작업을 한다. 어떤 예를 들면 이 DB라든지 파일을 이제 액세스를 하면은 이게 예를 들면은 뭐 어떻게 되나요? 바로 밑에 뭐 로그 파일이 있다. 이걸 보면은 뭐 육하 원칙에 의해서 언제 뭐 누가 뭐 또 IP 주소 어떤 파일을 뭐 read 했다. 이런 이제 행위까지 이제 나올 수 있다고 그러면 이거를 다 기록을 하게 되면은 문제가 생겼을 때 어느 IP에서 어느 ID로 들어온 사람이 이 파일을 액세스를 했구나라고 추적이 가능하죠. 그래서 굉장히 accountability는 중요합니다. 나중에 이제 개인정보보호법을 보게 되면은 이거는 1년 이상 개인정보 처리 시스템에서 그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데이터를 액세스했을 경우에 그 로그 파일은 1년 이상 보관하게 돼 있어요. 다 이런 것들이 법적 준거성하고 다 연결이 된다라는 거를 나중에 이제 확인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인증이죠. 이거는 그 다음에 reliability, 이것이 이제 6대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3대 요소가 되겠죠. 이 3대 요소는 나중에 그 위험 관리할 때 중요한 그 3대 요소로서 적용을 하게 되니까 반드시 이 개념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기밀성은 정보의 소유자가 원하는 대로 정보의 비밀이 유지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기밀성은 어떻게 돼요? 예를 들면 어떤 그 파일이 있어요. 이 파일을 예를 들면은 암호화를 시킵니다. 네? 예를 들면은 공개키, 뭐 대칭키 암호화를 이제 한다고 하죠. 예를 들면 AES 128비트를 통해서 이 대칭키로 이걸 암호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앨리스가 이거를 이제 암호화를 합니다. 그러면 이 대칭키에 관련해서 밥이 이 대칭키를 같이 보유를 하고 있다고 보면은 이 파일을 보면 이 밥만이 이 파일을 이 대칭키를 이용을 해서 복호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복호화시켜서 평문으로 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밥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밥만. 그러니까 정보는 소유자와 인가를 받은 사람만이 접근이 가고, 이거는 이제 authentication이죠. 인가를 받은 사람만 접근이 가능하고, 또한 인가되지 않은 정보의 공개는 반드시 이제 금지를 하는 거죠. 이 authentication 할 때는 뭐 아이디하고 이제 패스워드를 이용을 해서 그 사람만 볼 수 있게 한다든지, 또는 두 번째는 암호화를 시켜서 그 키를 갖고 있는 사람만 보게 한다든지, 그게 바로 이제 기밀성입니다. 허가받은 사람만. 만약에 공개키로 했으면은 공개키로 만약에 이제 이 파일을 암호화를 시켰으면 그거에 대한 예를 들면 이제 밥의 공개키로 이 파일을 암호화 시켰어요. 그럼 이 밥만 개인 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파일을 복호화시킬 수 있는 거죠. 밥만 볼 수 있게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인가된 사람만이, 그 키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접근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confidentiality입니다. 기밀 자료는 기밀성이 노출되지 않도록 반드시 인가된 자에 의해서만 접근되는 거고요. 바로서 그러면 그 기밀성 보장을 하는 메커니즘이 뭐냐? 물리적 뭐 금고, 내화 금고에다가 이제 어떤 그 DB를 넣었어요. 그러면 요 자물쇠 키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보게 한다든지, 운영체제에서 예를 들면 로그인 패스워드를 통과하는 사람만 본다든지, authentication이죠. 그 다음에 뭐 네트워크에서도 예를 들면은 방화벽에서 어떤 특정 IP하고 특정 포트, 예를 들면 뭐 8080 포트를 들어오는 사람만 보게 한다든지, 또는 암호화를 통해서 예를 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공개키 방식으로 암호화를 시킨다든지 개인키 방식으로, 대칭키 방식으로 암호화를 시킨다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confidentiality를 보장하는 이제 메커니즘이 되겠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이제 암호학을 강의할 때는 바로 이 키를 가지고 특정 대칭키를 갖고 있거나 또는 그 공개키에 쌍이 되는 개인키를 갖고 있는 사람만이 접근이 가능한 경우, 그게 이제 기밀성을 보장하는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무결성은 이건 변화, 변경, 삭제, 생성으로부터 보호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어떤 파일이 예를 들면은 ABC라는 파일이 예를 들면 생겼어요. 그럼 이게 예를 들면은 앨리스가 밥에게 이거를 이제 보냅니다. 자, 근데 이게 중간에 말이죠. 항상 중간에 공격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걸 받아서 sniffing해서 받아가고 다시 이거를 변조를 시켜서 보낼 수가 있다 그러면은 이 파일은 변조가 된 거죠. 무결성 보장을 못한 거예요. 그죠? 항상 우리가 통신을 할 때, 예를 들어서 통신할 때 인터넷은 뭐예요? 이거는 unsecured 채널이에요. Unsecured 채널. 네. Unsecured 채널이기 때문에 항상 중간에서 MITM 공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텍스트가 변화됐는지 변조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제 암호학에서는 이제 해시를 시키죠. 저거를. 네, 해시를 시킵니다. 해시를 시켜서 해서 이 해시를 된 거를 보고, 그러니까 요거하고 이제 요거를 해시한 해시 값을 같이 보내는 거죠. 이걸 같이 보내요. 그럼 여기 이제 해시 값이 이제 왔어요. 같이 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해시를 했을 때 예를 들면은 뭐 SHA 256으로 해시를 했다. 그러면 이 텍스트가 와서 SHA 256으로 요거를 해시 값을 얻은 거하고, 자, 다시 요게 이제 해시한 값이죠. 그 다음에 요 값을 보냈잖아요. 요 값하고 요 값하고 equal이면은 아, 이 ABC 텍스트는 변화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죠? 예, 해시의 이제 특성이 이렇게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무결성에 관련해서 어떤 파일의 무결성을 체크하는 그 메커니즘은 제가 암호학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 해시 일방향 함수인 이 해시 함수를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 파일이 변경됐냐, 삭제됐냐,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가용성의 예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대학에 이제 뭐 한양대 예를 들면 공학대학원 이제 예를 들면 홈페이지가 있어요. 자, 이 홈페이지는 유저가, 학생들이 항상 접근을 해서 서비스 보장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정보 시스템은 적절한 방법으로 작동되고 적당한 방법으로 권한이 주어진 사이에 거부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또한 이거는 예를 들면 장애가 났을 경우에 이걸 인내할 수 있는 그 장애 시간은 예를 들면 1시간으로 이제 둔다. 그러면 1시간이 오버가 됐다 그러면 이 가용성을 보장을 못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어떤 우리가 나중에 이제 리스크 매니지먼트 할 때, 아, 이 서비스, 어떤 업무 서비스, 학사정보 서비스 또는 뭐 병원에 있는 무슨 서비스는 이거는 최대한 장애날 수 있는 그 시간이 뭐 2시간이다. 2시간 정도는 인내할 수 있다. 병원 같은 건 1시간만 인내한다. 이렇게 이제 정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리스크 매니지먼트 분석을 할 때 이 가용성에 대한 거를 체크를 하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가용성은 서비스를 항상 24시간 계속 365일 서비스를 계속 할 수 있다고 그러면은 이건 가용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완전 보장하는 거죠. 완전 보장, 완전 보장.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CIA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Confidentiality, Integrity, Availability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 이 각각에 대한 그 메커니즘은 뭐가 있다라는 거를 꼭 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무결성의 기밀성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sniffing이라든지 뭐 도청한다든지 그러니까 어떤 특정 사람만 보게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보는 거죠. 도청하고 sniffing 하는 게. 그러면 뭐예요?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암호화를 시키는 거죠. 암호화를. 그죠? 방화 대책은. 그 다음에 무결성 같은 경우에는 뭐야? 변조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파일을 변조시키는, 뭐 트로이 목마 같은 바이러스 해킹 같은 거에서 어떤 파일이 있으면은 이 바이러스가 이제 은닉을 해서 이 파일을 이거를 이제 클릭을 했을 경우에 엉뚱한 그 뭐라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럼 변조된 거죠. 자, 그거를 이제 막으려면 뭘 해야 돼요? 이 바이러스 퇴치를 하려면은 우리 백신을 개발을 해서 이거를 검증을 해서 이걸 없애버려야 되는, delete해서 없애버려야 되는 거죠. 가용성은 뭡니까? 따따따 서비스를 하는데 디도스 공격이 이제 들어옵니다. 디도스 공격은 denial of service잖아요. 이 디도스 공격이 들어오면서 CPU 메모리를 점유하게 되는 거죠. 그죠? CPU 메모리를 점유해서 정말 이 서비스를 받아야 될 어떤 user A는 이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용성을 보장을 못하는 거죠. 이 디도스 공격 때문에. 그러면 디도스 공격을 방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디도스 방어 장비를 뭐 놓는다든지 우회시킨다든지 뭐 이런 조치를 이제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책임 추정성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개체 행위를 유일하게 추적할 수 있음을 이제 보장하는 거죠. 로그 파일을 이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행위에 대해서 로그 파일을 그러니까 접속 기록이죠. 접속 기록을 보관을 이제 해야 되는 겁니다. Authentication은 identification, ID로 식별을 하죠. 식별을 하고 그 다음에 패스워드로 그 사람을 이제 인증을 하고 또는 뭐 생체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전부 인증을 하게 됩니다. 또는 이제 OTP로 해서 또 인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거 하나 또는 요거 하게 되면은 two factor라고 그러죠. Two factor 인증을 이제 많이 요새는 여러분들도 중요한 그 서비스를 받고 있는 앱이나 웹에서는 이 two factor 인증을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패스워드나 이런 것들은 동일하거든요. 여러분들 아이디는 거의 오픈되어 있어요. 왜? 이메일 이 주소를 전부 오픈하기 때문에 이건 이 아이디는 거의 오픈됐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 패스워드까지 다양한 그 웹 서비스에서 뭐 저도 좀 그러긴 한데 패스워드를 동일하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수첩에다가 다 적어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사태까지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어쨌거나 이 식별을 하고 그 다음에 인증하는 게 authentication이 되고, 인증을 얻으면은 이제 서비스에 들어와서 어떤 서비스, 이 사람은 어떤 정보를 read만 가능하게 할 건지, 또 어떤 사람은 뭐 create, 생성도 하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업데이트도 할 수 있다든지, 또는 그 파일을 뭐 delete 한다든지, 또는 다운로드까지 할 수 있는지, 이거는 뭐가 돼요? Authorization이 돼요. 인가죠. 자, 식별을 하고 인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떤 데이터에 들어와서 이 사람이 어떤 권한까지 줄 건지, 그게 바로 이제 authorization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인증은 어떤 주체나 개체가 틀림없이 보장할 수 있는 거고, 여기까지죠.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를 이제 얘기한다 라는 겁니다. 신뢰성은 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보보호의 특성과 중요성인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보보호의 이제 목적은 자산을 보호하는 거라고 그랬고, 그게 이제 가용성과 기밀성과 무결성의 실패로 인한 피해로부터 보호하는 거다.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그래서 이 CIA 정보보호의 3대 요소는 그 개념과 메커니즘이 뭐가 있다라는 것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보보호의 특성은 다시 얘기하지만 asset이죠. 자산을 여러 종류의 vulnerability, 취약점을 유발하는 각종 위협으로부터, threat으로부터 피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되어야 하는 게 정보보호라고 했습니다. 네, 이해되시죠? 네, 잠깐 쉬었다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